죽기 전 꼭 기도해야 할 10가지. 일곱 번째, 용서와 화해. 자비로우신 하나님, 이 땅의 삶을 마무리하는 자리에 서며 제 마음 깊은 곳을 들여다봅니다. 여전히 풀지 못한 상처와 원망이 있음을 고백합니다. 저를 아프게 했던 이들을 용서하기 원하지만 제 힘으로는 다 내려놓을 수 없었습니다. 그러나 주님의 십자가가 저를 용서하셨듯 이제 주님의 은혜로 저도 용서하기를 원합니다. 주님, 제 안의 미움과 서운함을 모두 가져가 주시고 남아있는 앙금을 주님의 사랑으로 녹여주소서. 또한 제가 상처 주고 죄 지은 사람들에게도 용서를 구합니다. 혹여 저를 기억하며 아픔을 안고 있는 이들의 마음을 주님께서 위로해 주시고 치유해 주옵소서. 남은 생의 마지막 순간 용서와 화해의 고백으로 제 영혼이 자유하게 하소서. 원망이 아니라 사랑의 마음으로 떠나게 하소서. 주님 저를 용서하셨으니 저도 용서합니다. 이 고백이 제 마지막 삶의 고백이 되게 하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